皆さんこんにちは. 지은센세です. 저희 오늘 할 백이십일 페이지에서는 앞에서 했던 ません, ません에 대해서 살짝 다시 한번 짚어볼 건데요. 앞에서 했던 ません은 하지 않습니다 라는 존댓말의 현지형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ません 뒤에 か를 붙인 ませんか? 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권유의 표현을 알아볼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 좀 정중하게 권유하는 표현이 되잖아요. 자, 그럼 우선 삼 그룹부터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삼 그룹의 する는 しませんか? しませんか? 이렇게 되고요. 来る는 来ませんか? 来ませんか? 이렇게 되는데요. 뜻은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오지 않겠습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 그룹의 見る는요. 見ませんか? 見ませんか? 라고 하셔서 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食べる는 食べませんか? 食べませんか? 라고 하셔서 먹지 않겠습니까? 라는 뜻이 돼요. 자, 일 그룹으로 넘어갈까요? 기다리다 라는 뜻의 待つ, 待つ. 얘는요, 待ちませんか? 待ちませんか? 하셔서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라는 뜻이 되고요. 타다라는 乗る 라는 동사는 조사 に 쓰는 애라 그랬었죠? 자, 그래서 乗りませんか? 乗りませんか? 라는 문장이 됩니다. 백이십일 페이지에 제일 위에 있는 파란색 네모칸 안에 한번 보실게요. 그 안에 보시면 커피라도 마시지 않겠습니까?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커피라도의 라도는요, でも, でも 라는 조사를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십이 과까지 끝이 났어요. 십일 과랑 십이 과에서 동사와 그 마스형을 사용하는 수많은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백이십일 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마스형의 총정리라고 해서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팟캐스트로 다시 만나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